안녕하세요. 구조적 프로그래밍 챕터 4 정리를 해봤고요. 챕터 4에는 처음에 이제 데이크스트라, 이제 저희가 이제 흔히 아는 이제 데이크스트라 알고리즘의 그분이죠. 이제 최적의 경로 할 때 보통 시험 준비할 때 보통 많이 들어본 알고리즘일 겁니다. 네, 그분이고, 이름 full name은 이제 에츠허 비버 데이크스트라라고 하시고 1930년 로테르담에서 출생하셨으며 이제 수많은 업적을 남기신 분인데, 이제 클린아키텍처 챕터 4 구조적 프로그래밍의 이제 주 내용을 이제 담당을 해주시고 있으세요. 이제 챕터 4의 첫 목차는 이제 증명입니다. 데이크스트라가 이제 그 초기에 이제 인식한 문제가 이제 프로그래밍은 어렵고 이제 프로그래머는 이제 프로그래밍을 잘하지 못한다는 사실이었다고 해요. 이제 아주 작은 세부 사항이라도 간과하면 프로그램이 동작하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엔 예상의 방식으로 이제 실패하곤 했다고 해요. 때문에 이제 데이크스트라는 이 문제를 수학적인 원리를 적용해서 해결하고자 했어요. 그는 이제 공리, 정리, 따름 정리, 보조 정리로 구성되는 유클리드 계층 구조를 만들어 증명하려고 했지만 이제 끝내 증명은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이제 왜냐하면 이제 대개 프로그래머가 세세한 기능 하나하나 엄밀히 증명하는 이제 고된 작업에서 이득을 얻으리라고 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그의 증명의 시도는 이제 끝내 실패로 이뤄졌고요. 하지만 이 데이크스트라가 이제 증명을 하려고 하는 연구에서 goto 문장이 이제 모듈을 더 작은 단위로 쪼갤 때 방해되는 경우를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이 발견한 문제를 정리해서 이제 해로운 설명서라는 걸 이제 목차 이름인데, 이제 데이크스트라가 1968년 CACM 편집자에게 이제 goto문의 해로움이라는 제목의 편지를 썼어요. 이제 연구에서 이제 연구하다가 이제 발견한 이제 goto 문장이 모듈을 더 작은 단위로 쪼갤 때 방해되는 사실에 대한 내용을 쓴 건데, 이제 그 편지를 쓰고 이제 프로그래밍 세계에서 이제 goto문의 찬반이라는 주제로 10년 이상 이제 찬반 전쟁이 이뤄졌는데, 결과적으로 데이크스트라가 승리를 하였죠. 이제 자연적으로 승리를 한 건데 정확하게 이제 컴퓨터 언어가 진화하면서 goto 문장이 계속 뒤편으로 밀려났고 거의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이 논쟁이 이제 사라진 거죠. 대다수의 현대적 언어에는 goto 문장을 포함하지 않으며 이제 우리의 현대 우리 모두는 이 goto 문장 제어름 제약 없이 직접 전환할 수 있는 선택권 자체를 아예 이제 박탈 언어에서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현재 우리 모두 이제 구조적 프로그래머라고 이제 여기 설명을 합니다.
제어 흐름을 제약 없이 직접 전환할 수 있는
goto 문장이죠.
선택권 자체가 goto라고 얘기하는 거죠.
네, 여기서 그렇죠. 이제 챕터 4인데 챕터 3에도 아마 그 Myeongin Woo님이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제 언어에서 이제 선택권 자체를 이제 뺏어버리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 이제 데이크스트라가 이제 수학적 증명을 실패했다고 이제 앞서 말했는데 다행히도 이제 수학적 증명 말고도 그 무언가가 올바른지 입증할 때 사용하는 전략에는 이제 과학적 증명이 이제 과학적 증명이 있는 거죠. 이제 과학은 근본적으로 이제 수학과는 다른데 과학 이론과 법칙은 이제 올바름을 절대 증명할 수 없기 때문이다가 이제 이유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만유인력의 법칙이 옳다고 증명할 수는 없죠. 하지만 이 법칙을 시연할 수 있고 이들 법칙을 소수점 이하 많은 자리의 정확도로 측정할 수 있지만 수학적으로 증명을 할 수는 없죠. 실험을 아무리 많이 수행하더라도 언젠가는 이제 다른 실험을 통해 이제 만유인력 법칙이 잘못됐음을 밝혀진 가능성은 항상 열려 있는 게 이제 수학적 증명과 이제 다른 점인데요. 이 점이 과학적 이론과 법칙이 지닌 본성이고, 즉 이제 이 방법을 프로그램 증명으로 이제 사용하려는 시도인 거고요. 과학은 이제 서술된 내용이 이제 사실임을 증명하는 방식이 아니라 서술이 틀렸음을 증명하는 방식으로 동작해요. 이제 각고의 노력으로도 반례를 들 수 없는 서술이 있다면 목표에 부합할 만큼은 참으로 본다. 이제 결론적으로 수학은 증명 가능한 서술이 참임을 입증하는 원리로 볼 수 있고, 과학은 증명 가능한 서술이 거짓임을 입증하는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과학적 증명으로 이제 데이크스트라는 테스트는 버그가 있음을 보여줄 뿐 버그가 없음을 보여줄 순 없다 라고 말한 적이 있다고 해요. 다시 말해 이제 프로그램이 잘못되었음을 테스트를 통해 증명을 할 수 있지만 이제 이 프로그램이 맞다고 증명할 수는 없는 거죠. 이는 이제 테스트에 충분한 노력을 들였다면 이제 뭐 여러 케이스들을 생각을 하고 이제 테스트에 충분한 노력을 들였다면 이 테스트가 보장할 수 있는 것은 프로그램이 목표에 부합할 만큼은 충분히 참이라고 여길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전부입니다. 이 같은 사실은 이제 이 같은 사실이 내포하는 의미는 되게 충격적인데, 소프트웨어 개발이 수학적인 구조를 다루는 듯 보이더라도 수학적인 시도가 아니라는 사실인 거죠. 오히려 소프트웨어는 과학과 같다 라고 이제 책에서 서술합니다. 최선을 다하더라도 올바르지 않음을 증명하는데 실패함으로써 이제 올바름을 보여주기 때문인 거죠. 결론적으로 이제 구조적 프로그래밍은 프로그래밍을 증명 가능한 세부 기능 집합 단위로 재귀적으로 분해할 것을 강요합니다. 증명을 하려면 이제 계속 쪼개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테스트를 통해 증명 가능한 세부 기능들이 거짓인지를 증명하려고 시도한다. 구조적 프로그래밍이 이제 오늘날까지 가치 있는 이유는 이제 프로그래밍에서 반증 가능한 단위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 능력 때문입니다. 이제 가장 작은 기능부터 가장 큰 component에 이르기까지 모든 수준에서 소프트웨어는 과학 같고 반증 가능성에 의해 주도된다. 때문에 소프트웨어 architect는 모듈, component, 서비스가 쉽게 반증 가능하도록 만들기 위해 분주히 노력해야 한다고 이제 서술합니다. 네, 이를 위해 구조적 프로그래밍과 유사한 제한적인 규칙들을 받아들여 활용해야 한다 라고 서술합니다.
반증 가능하도록 만들기 위해 분주히 노력해야 한다가 테스트 코드를 잘 짜야 된다 라고 이해해도 되겠죠?
그게 이제 테스트 코드 이해해도 되겠죠. 테스트 코드를 짤 때 이제 그 올바르지 않음을 증명하는 거니까요. 테스트 코드를 작성할 때.
밑에 유클리드도 더 설명할 거예요?
유클리드는 이게 정확히 설명하려고 넣어놓은 건 아니고요. 그냥 이거 참고하라고 이제 그 링크식으로 갖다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냥 참고하라고.
네.
이 내용 자체는 유클리드는 약간 뭐 그냥 내용을 설명하기 위한 과정인 거라서 이제
확실히 뭔가 좀 더 깔끔해진 것 같긴 해요. 하면 할수록. 한 가지 더 저 같이 얘기해보고 싶었던 게 결국에 봤을 때 과학인이 반증인이 얘기하는 게 테스트 코드 얘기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네, 네.
4장에서.
당장 네, 그쵸. 테스트 코드가 여기서 이제 얘기가 나오죠. 테스트가 나오는데 이제 그게 이제
여기서 근데 하는 말이 테스트를 통해서 뭐 프로그램이 버그가 없음을 보여줄 수 버그가 있음을 보여줄 뿐이지 버그가 없음을 보여줄 수 없다고 됐잖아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가 테스트 코드를 짜는 게 잘 짜는 걸까요? 이거 같이 한번 얘기해봤으면 했거든요. 오늘도 이거 하기 전에 테스트 코드를 짜다 왔거든요.
보통 그 프로그래밍 예외 케이스 보통 많이 처음에 생각하잖아요.
그러면은 저 같이 한 명씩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안 좋은 테스트 코드는 어떤 건지, 그러고 좋은 테스트 코드는 어떤 건지 한번 같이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음,
테스트 코드를 무조건 짠다고 해서 다 좋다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안, 그죠, 그죠.
안 짜는 것보단 좋겠지만
안 짜는 것보단 당연히 좋겠지만 좀 덜 효과적인 테스트 코드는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그냥 성공 케이스만 딱 적어 놓는 거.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어떤 기능을 담당하는 이 함수에 대한 성공 케이스만 딱 넣고 예외 케이스는 안 넣는 거죠. 그러니까 테스트 코드 이 하나의 기능에 대해서 성공만 넣어두면은
자기 만족하는 거죠.
물론 그게 동작하는지 여부를 체크할 수 있지만 이게 당연히 없는 것보다는 이제 뭔가 refactoring 할 때 영향은 분명히 있겠지만 있고 없냐에 따라서 근데 이제 예외 케이스를 분명히 기능 안에 분명히 고려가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이 빠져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 실패 케이스, 그러니까 실패한 것도 체크를 해야죠. 성공감만 체크하는 게 아니라 이걸 넣었을 때 실패해서 어떠한 데이터를 뱉고 어떠한 상황이 발생한다. 또 체크하는 게 이제 좋은 테스트 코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책에서도 뭐 얘기하지만 잘 쪼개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 이제 테스트하기도 용이하고 네, 일단
일반적으로 TDD 책들 보면은 다 이제 그렇게 하거든요. 처음엔 무조건 빨간불이 들어오게 해서 그 다음에 그걸 파란불로 바꾸고 계속 그거를 반복하는 과정을 하는데 뭐 맞는 얘기 같아요.
네,
레드 그린 뭐라고 했는데
그쵸? 신호등.
레드 그린 한 다음에 적용.
그게 계속 반복하는 거죠. 근데 실제로 그렇게 뭐 잘 안 되고 있긴 한데 저 어디서 봤는데 그 안 좋은 테스트 코드는 일단 그거 말고 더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테스트 코드를 짰는데 안 좋은 테스트 코드?
좋은 거는 명확한데
저는 안 좋은 테스트 코드는 이제 과연 우리가 CI를 하잖아요.
예.
근데 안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만약에 테스트 코드를 내가 짜놓기만 하고 그 당시에만 테스트를 해보고 매번 빌드 할 때마다 물론 당연히 테스트 코드가 돌아야 되는 게 정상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몇 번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미 저는 죽은 테스트 코드라고 보고, 왜냐면은 계속해서 그 테스트 코드가 작동을 해야지 내가 코드를 계속 변경하고 뭐 업데이트 수정 변경하면서 그 테스트 코드가 그래야지 계속 유효함을 증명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케이스들도 있어서 약간 그런 경우에도 그러면 아예 테스트 코드가 의미가 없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여태까지 내가 잘 작성해놨지만.
그죠. 그런 경우는 테스트 코드를 잘못 짰다기보다는 의미가 없어지죠, 아예.
그쵸. 테스트 코드를 짠 의미가 없어지죠.
테스트 코드를 그 문제가 있는 걸 발견하려고 짰는데 CI 같은데 이제 전혀 아무것도 안 돼 있어서 정작 실제 이제 빌드 돌릴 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안 하는 거죠.
그쵸. 그쵸. 구현할 때만 뭐 한번 돌려보겠죠.
네.
그 당시에만. 그것도 안 좋은 케이스인 것 같고 또 있을까요? 안 좋은 케이스. 테스트 코드 관련해서 안 좋은 경험이나.
업데이트된 케이스가 적용되지 않은 사례.
그러면은 테스트 코드가 빨간불이 들어오지 않을까요?
그럼 아까 말한 예, 깨졌을 텐데 예. 그럼 머지가 안 되지 않았을까요?
CI를 만약에 돌렸다면 거기서 자동으로 필터가 되지 않을까요?
예.
그런 걸 방지하려고 짜는 거고, 테스트 하면 좀 말이 길어질 것 같아요. 어차피 뒤에 나올 것 같거든요.
그죠. 여기 책에 분명히 나올 것 같아요.
좀 더. 네. 좋은 테스트 코드는 뭘까요, 그러면? 방금 말한 건 반대인가?
가능한 모든 케이스를 다 커버할 수 있는.
최대한 많은
응.
그래서 예전에 그런 글도 봤는데 TDD 볼 때 그게 좀 저는 기억이 많이 남는데 뭐였냐면은 어쨌든 내가 짠 코드를 내가 테스트 코드 작성하게 되면은 아까 상필님이 얘기했지만 일반적으로 잘 동작하는 케이스, 정상적인 케이스 위주로 하게 될 확률이 높아요. 안 되는 경우라도 그냥 당연히 안 되는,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많아서 테스트 코드를 뭔가 남이 짜줘야 된다. 그 코드를 작성하지 않은 사람이 짜줘야 된다. 그 코드에 상관이 없는 사람이 짜면 짤수록 더 좋은 테스트 코드가 나온다라는 걸 봤었거든요. 약간 신선했어요. 이게 현실 가능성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실제 막 돌아가는 과정에서 야, 너 비즈니스 로직 하나도 모르는데 이 테스트 코드 짜봐라고 하면은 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이디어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 사람은 이 코드의 히스토리를 모르니까 정말 내가 예상하지 못한 것들을 작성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히스토리 모르는데 작성 어떻게 하죠? <laughs>
그냥 이제 내가 구조를 잘 잡아놨으면 뭐 인터페이스나 이런 걸 보고서 추측으로 하는데 하겠죠?
결국 그분도 그 소스 코드 보고 똑같아지지 않아요? 왜냐면 이제 짠 사람이랑 네.
그래도 작성한 사람은 완벽하게 내가 이 플로우로 동작하니까 이 경우에는 무조건 이 데이터가 들어가서 뭐 어쨌든 저는 어느 정도 동의하고 많이 동의했거든요. 생각보다 저는.
이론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그 사람이 그걸 보고 이해하는 순간 이미 만든 사람과 비슷한 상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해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까 그 반증? 돌아가는 거 말고 뭔가 반증을 위해 조금이라도 더 노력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그 방법에.
분명히 나오긴 할 것 같아요.
해보진 않았는데 그렇게
네. 음,
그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긴 해요. 현실적으로 이게 어떻게 잘 프로세스를 만드는가는 다른 문제인 것 같고 방법론 자체는 저는 좋아 보였어요.
예. 음,
어떤 사람이 잡느냐에 따라 틀릴 것 같네요.
그쵸. 그것도 뭐 개인 꼼꼼한 사람이 하면은 정말 꼼꼼하게 할 수 있고 저같이 대충대충 하면은 그쵸.
아, 정말 성공 케이스만 또 쓰고 똑같을 수 있는 거죠. 음, 어,
그런 것도 있어요. 뭔가 목 관련돼서도 얘기해보고 싶긴 한데 그건 뭐 뒤에 테스트 코드가 나오면 그때 또 더 자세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서는 뭐 더 따로 얘기할 건 없어요.
네.
저는 테스트만 같이 한번 얘기해보고 싶어요.
네. 그러면은 챕터 4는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하시죠.
마치겠습니다.